분해체라고 하는 것은, splitting field라고 하는 것은 다항식의 근들을 첨가한 거예요. 체니까 일단 분해체, field라는 거니까 K라고 하는 것이 F의 extension field이고 이 K가 분해체가 되려면 어떤 다항식이 필요해요. 근데 어떤 다항식은 F 위에서의 다항식을 의미합니다. 이때 K가 splitting field라고 하는 것은 F를 포함하고 있고 기본적으로 F를 포함해야 하고 이 fx의 근들을 모아둔 거. 그러면 걔를 우리가 fx의 splitting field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책마다 개념을 서술하는 정도가 좀 다양해서 어떤 책에는 이 fx를 꼭 적어줘요. 근데 적어주는 게 개념을 이해하는 데는 더 나은 것 같아요. 하지만 프렐라이 책을 보면 이 fx를 적지 않거든요. 그냥 f의 splitting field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그거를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해석해야 하냐라는 질문이 정말 많은데 우선 기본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분해체 개념을 살펴보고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K가 F 위의 fx의 splitting field라고 하는 것은 K 위에서 1차 다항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무엇이? Fx가. 제가 방금 전까지 splitting field라고 하는 걸 뭐라고 설명했냐면 fx의 근들을 다 모아둔 거라고 했어요. 사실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근을 포함하는 가장 작은 체가 돼요. 어찌 됐던 근을 다 포함하고 있으니까 fx라고 하는 것은 K에서는 1차식으로 다 인수분해가 될 수 있을 거다. 즉 다시 얘기하면 이런 꼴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을 거다. 그럼 u1, u2, un 이런 애들이 fx의 근이 된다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이 k가 이러한 근들을 포함하는 최소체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고 싶기 때문에 이 2번식을 추가적으로 설명한 겁니다. F를 우선 포함하고 있어야 되고 이 F에다가 fx의 근들만을 넣은 거예요. 다르게 얘기하면 fx의 근을 포함하는 가장 작은 체, 이 개념이 바로 splitting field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프렐라이 책 기준으로 프렐라이 책을 보면 그냥 K가 F의 분해체라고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라는 것이 문제가 되는데 결국에는 fx라고 하는 존재가 필요하기 때문에 E가 F 위에 분해체가 되는 fx의 어떤 부분 집합이 존재한다. 적당한 fx의 모든 근을 포함하는 f의 가장 작은 체. 이 fx는 기약일 필요가 없고요. 기약이 아니어도 되고 또 사실 한 개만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이 자리에 그냥 다항식들 fix 이런 식으로 몇 개의 다항식을 더 추가해도 됩니다. 어찌됐든 어떤 다항식들이 있고 그 다항식들의 근을 다 포함하고 있는 최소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리를 하나 볼게요. 이 정리는 증명을 하지 않고 설명을 그냥 할 건데 책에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프렐라이 책에는 안 보이는데 이 내용이 임용에는 들어가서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책에 나오는데 제가 못 본 걸 수도 있긴 한데 F는 field고요. 여기서 fx를 하나 뽑았어요. 근데 이것의 degree가 차수가 n이라고 합시다. 근데 참고로 이 괄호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어떤 책의 저자는 괄호를 안 써서 설명한 책이 있기 때문에 실제 임용에서도 괄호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이때 F 위의 fx의 분해체가 반드시 존재하고 그러면 분해체 k의 관계는 f랑의 관계는 이런 구조도를 가지는 거죠. 그리고 fx의 차수가 n이기 때문에 근이 많아봤자 몇 개 있어요? n개 있죠? 그럼 f에다가 근을 최대한 많이 넣어봤자 n개 있겠다. 이런 꼴로 생겼을 거예요. 그리고 존재하고 kf 이것은 n factorial을 넘지 않는다. 뭐일 때? Fx의 차수가 n일 때. 이 정리는 어떻게 보면 degree의 범위를 알려주는 정리거든요. 예를 들어서 fx가 기약일 필요는 없었으니까 이번에는 기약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이때 fx의 근 중에 하나를 알파라고 해볼게요. 알파. 근이에요, 근. Fx의 근이고 그러면 당연히 이 fx, f 위에 fx의 splitting field에는 이 알파가 포함될 겁니다. 그러면 구조도를 생각할 때 f가 있고 f알파가 있고 splitting field를 생각하는 거예요. 이것의 degree도 여전히 n차라고 합시다. 그러면 위에 정리해서 얘기해주는 내용은 이것의 degree는 n팩을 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사이의 차수는 어떻게 됩니까? 알파를 포함하는 기약다항식의 최고차항이니까 얘는 n일 거예요. 따라서 KF 얘는 n의 배수이면서 n factorial을 넘지 않아야 된다. 이와 같이 차수의 범위를 정해줄 때 이 정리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분해체라는 건 항상 존재하고 어떤 다항식의 분해체니까 그 다항식의 차수가 n이라고 하면 KF 이것의 차수는 절대 n factorial을 넘지 않는다.
그리고 다음 정리를 보도록 할게요. 책의 순서랑은 조금 다를 수 있다라는 점 감안해 주시고 K라고 하는 것이 F의 splitting field인데 다항식을 fx라고 줄게요. 이 fx의 분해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F랑 K 사이에, 그러면 K를 L의 입장에서 분해체가 될 수 있느냐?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역은 성립 안 해요. 역이 성립하지 않는 예가 뭐가 있냐면 유리수, 실수, 복소수 이렇게 있을 때 요 사이는 x제곱 플러스 1의 분해체가 가능한데 실수에다가 i를 포함하면 복소수가 되잖아요. 하지만 이 사이는 x제곱 플러스 1의 분해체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Q에다가 i를 포함한다고 해서 복소수가 되지는 않으니까 이 정리의 역은 성립하지 않고요. 근데 이 정리를 보면 너무 당연하지 않나요? K라고 하는 게 F를 포함하고 있고 그리고 fx의 근들을 다 포함하고 있으면 이 K와 F 사이에 L이 추가적으로 생겼는데 L은 당연히 K의 부분체고 그러니까 L을 포함하고 있을 거고 또 fx의 근들을 당연히 다 포함하고 있겠죠. 가정조건에서 이미 포함시켰으니까. 따라서 L을 포함하고 fx의 근들을 포함하니까 L의 입장에서의 분해체라고 봐도 사실 무방하죠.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K, L, F가 주어진 상태고 이 사이가 fx의 분해체예요. F 위에서의. 근데 우리가 보여야 할 것은 이 사이, 여기가 fx의 분해체가 되더라. K에서 fx는 1차식으로 분해가 될 테니까, 인수분해가 될 테니까 x-알파1 땡땡땡 x-알파 n F 위에서의 다항식이었죠. A는 F에 있는 원소일 거고 이걸로 인수분해 된다. 그럼 K라고 하는 게 정의를 살펴보면 F에다가 근들을 포함하는 거니 알파1 땡땡땡 알파 n. 근데 L은 F를 포함하는 체인 거죠. 얘는 L 알파1 땡땡땡 알파 n. 근데 얘가 다시 어디에 들어갑니까? L은 K의 부분체이기 때문에 K 안으로 다시 들어가죠. 그 말인즉슨 K는 L 알파1 땡땡땡 알파 n 이거랑 같아지는 거니 K는 L 위에서의 fx의 분해체라고 얘기할 수 있다.
그 다음 정리를 볼게요. 50.3 프렐라이 책 정리 50.3이고 E라고 하는 것이 F 위의 splitting field라고 한다면 뭐가 성립한대요? 필요 충분 조건으로 given 시그마라고 하는 것이 F bar에서 F bar, 얘가 field isomorphism, 사실은 자기 동형 사상인 거죠. automorphism인 건데 field isomorphism of F bar. 근데 F를 fixing 시키는 F bar에서 F bar로 가는 field isomorphism이라고 정의를 했고요. 그림으로 살펴보면 F에서 F로 가는 identity map이 있어요. 항등 사상이 있고요. 얘를 동형 확장 정리를 써서 F bar에서 동형 사상을 찾고 싶어요. 이 identity map을 확장하면서 F bar에서 갈 수 있는 동형 사상은 F bar로 가는 것밖에 없다라고 저번 시간에 설명을 했었고, 그리고 얘도 당연히 isomorphism, 지금 동형 확장 정리 쓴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시그마가 주어져 있으면, 여기가 지금 시그마인 건데 이런 시그마가 주어져 있으면 이 시그마를 E로 restrict 시켰을 때, 정의역을 E로 제한을 시켰을 때 얘는 사실 이렇게 생긴 거니까 E에서 출발하는 isomorphism을 찾는다고 했을 때 다시 E로 들어가라는 보장은 없죠. 그냥 F bar의 부분체로 가는 거지 이게 E가 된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근데 이 정리는 이게 E로 가더라. 원래는 F bar의 그냥 부분체인데 E로 다시 들어가더라. 가정 조건이 뭐이면 E가 splitting field이면 시그마를 E로 restrict 시켰을 때 이것이 automorphism이 되더라. 증명을 해볼까요? E가 splitting field라고 가정을 했는데 여기서는 다항식이 안 주어졌죠. 그럼 우리가 특정한 다항식을 그냥 적어주는 거예요. fix. E가 F의 splitting field라고 했었으니까 적당한 다항식이 존재해서 E는 이것의 분해체야. 그러면 적당한 근들을 추가적으로 F에다 포함시킨 게 E가 되는 거니까 E라고 하는 것이 F에다가 근들을 추가시킨 거, 이런 꼴로 생겼다. 근데 이런 근들 중에 알파라는 근을 하나 들고 와볼게요. 알파가 E의 원소죠. 근데 a root, 근을 들고 오는데 어느 근? Fx의 근. F를 fixing 시키는 E에서 출발하는 자기 동형 사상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려는 게 E의 원소를 하나 가져오면 이 원소가 다시 E에 들어가느냐 얘를 보이는 게 목표인 거예요. 근데 E라고 하는 것은 이런 꼴로 생겼으니까 identity map이라서 F의 원소는 어디로 갈지 정해져 있죠. 시그마라고 하는 게 주어져 있는데 이 시그마가 F를 identity map, fixing 시키는 map이니까 이 E에서 출발하는 동형사상은 F가 어디로 갈지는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알파 1, 알파 n 이런 애들이 어디로 가는지 정해지면 사실 E가 어디로 가는지 다 정해지는 거죠. 그래서 근들이 어디로 가는지 이것만 체크해주면 되는데 F를 fixing 시키는 isomorphism이니까 E의 이 근들은 켤레로밖에 못 간다. 그쵸? 켤레 동형사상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그 켤레 동형사상 내용부터 해서 48절인가요? 48절, 49절 이 내용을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근이라고 하는 것은 켤레 동형사상 정리를 살펴보면 conjugate로밖에 못 갑니다. 시그마 알파라고 하는 것은 이 fx의 근들로밖에 못 가기 때문에 똑같이, 근데 여기 이 fx는 이왕이면 irreducible 기약을 가져옵시다. 상관없죠? 어차피 시그마 알파가 어디로 가는지 봐야 되는데 알파를 포함하는 기약 다항식의 다른 근들로밖에 못 가니까 이 fx를 애초에 가져올 때 기약 다항식을 가져오는 거죠. 그러면 시그마 알파는 똑같이 fx의 근이 될 거예요. 근데 E가 splitting field니까 이 fx의 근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얘도 어디에 있다? 사실은 E에 있다. 근데 사실 이게 증명의 끝은 아니에요. 왜냐면 E의 원소들은 이런 알파라는 원소의 combination이죠. 뭐 더해지고 곱해지고. 근데 생각을 해보면 이 시그마가 isomorphism이기 때문에 원소 하나가 시그마 알파를 했더니 E에 들어간다. 얘만 보이고 나면 이러한 원소들, 알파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더해져서 보내도 당연히 isomorphism 준동형이니까 E에 다시 들어갈 거예요. 곱해져도 E에 다시 들어갈 거고요. 따라서 이런 원소의 combination들, 그런 게 다 E의 원소일 텐데 E의 원소들은 전부 다 다시 E로 들어간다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다. 역의 방향을 보여보도록 할게요. E가 splitting field냐라고 하면 적당한 다항식을 찾아서 그것의 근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지를 말해주면 되겠다. IRR 알파 F 얘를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베타를 conjugate, 어떤 거의 켤레? 알파의 켤레라고 가정하면 이 오른쪽 가정에 의해서 E의 원소 알파라고 하는 것은 이 F를 지금 fixing 시키는 identity map이기 때문에 동형 정리, 켤레 동형 정리에 의해서 알파가 갈 수 있는 건 conjugate밖에 없어요.
근데 conjugate라고 했죠, 베타가. 근데 이 베타가 다시 어디에 들어간대요? E에 들어간대요. E. 이러면 증명이 끝나죠. 왜 끝나요? Splitting field라고 하려면 다항식의 근들을 다 들고 있으면 되는데 켤레라고 하는 것이 알파를 포함하는 이 기약 다항식들의 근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베타를 다 포함하고 있대요. 그 자체가 E가 splitting field라는 거죠. Corollary를 하나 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50.7. E가 F의 분해체고요. 그러면 이 F 지표라고 하는 것은 F를 fixing 시키는 automorphism의 개수랑 같다. 등호를 생각해보면 얘가 더 크거나 같죠. 얘는 trivial하죠. 왜? E에서 가는 isomorphism 찾은 건데 둘 다 F를 fixing 시키는 isomorphism인데 차이가 있다면 얘는 공역이 다시 E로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좀 더 범위가 제한적이죠. 따라서 trivial 하고요. 이쪽 방향만 보이면 되는 건데 아까 방금 좀 전까지 했던 정리 50.3 그 내용을 빗대서 생각을 해보면 F, F, F를 fixing 시킨다고 했기 때문에 identity map일 거고 동형 확장 정리를 쓰면 E에서 F bar의 부분체로 가는 이런 타우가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동형 확장 정리를 더 써서 F bar에서 타우를 확장한 동형 사상은 이 F bar로 가는 것밖에 없다라고 했었고 저번 시간에 했어요. 걔를 람다라고 하면 관계도를 이렇게 그릴 수 있겠다. 근데 좀 전까지 했던 정리 50.3에서 E가 splitting field면 뭐가 존재한다라고 했냐면 E에서 갈 수 있는 isomorphism은 도착하는 곳이 무조건 E여야 한다. 람다는 타우의 확장이죠. Extension인데 이 람다를 E로 restrict 시켰을 때 이 도착하는 공역이 뭐밖에 없다? E밖에 없다. 다시 E에서 E로 가는 automorphism이라는 거죠. 따라서 E에서 F를 fixing 시키면서 갈 수 있는 isomorphism은 다시 E에서 E로 가는 도착 지점이 E인 곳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정의상 뭐랑 같아진다? 얘랑 같아진다.